속아서 이 가게를 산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게가 너무 안 되니까 또 팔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도 비방을 쳤고 이 사람도 비방을 치려고 날 찾아온 거죠.
네네.
근데 자기는 칼이 있는지 몰, 몰, 몰랐던 거죠.
음. 그쵸.
근데 내가 그걸 찾아낸 거예요. 자기도 너무 놀란 거지. 면도칼이 나오니까.
어.
내가 칼이 보인다고 했으니까.
정확히 보셨잖아요.
예, 그러더니 에어컨 뒤에 그, 그래서 그게 나오니까 본인도 깜짝 놀랬던 거예요.
네. 저도 놀랐는데요, 지금.
<laughs>
<laughs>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해도 이북굿을 하고 있는 박수무당 최기택입니다.
가게 매매를 좀 할 때, 뭐 팔거나 우리가 구입을 할 때 좀 주의할 점이나 아니면 요거는 조심하자 하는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께 좀 알려주시겠어요?
어, 이게 참 요즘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막 나라에서 일 점 오 단계다, 이 단계다 지금 막 해가지고 뭐 서울 수도권은 삼 단계까지 올라갔죠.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자꾸만 매매를 해야 되는데 물건은 많이 나오는데 수요는 없다 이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 그쵸.
그러니까 비방을 써서라도 어떻게 내보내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잘 나가는 가게가 있고 잘 못 나가는 가게가 있어요.
네.
아파트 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뭐 종부세다 뭐다 해가지고 세금을 그렇게 띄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고 있는데 가게는 안 나간다는 말이죠.
네. 그렇죠.
어, 그리고 또, 또 참 아이러니한 게 이 코로나 십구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오픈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러게요. 그런 분들은 뭐 때문에 오픈을 하시는 건가요?
이게 틈새 시장입니다. 뭐냐면 배달업.
네. 배달업.
이제는 이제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는 다 집에서 시켜 먹어야 되고 전부 다 집에서 모든 걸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가는 카페를 차리는 게 아니라 배달 장사를 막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음. 배달의 시대죠, 이제.
예, 우리 삼 대 브랜드가 있잖아요.
네.
여자분들 좋아하는 그 뭐야, 닭발, 닭발인가? 닭발, 그 다음에 치킨, 족발, 하다못해 요즘은 커피도 배달을 해서 시켜 먹어요.
아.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오픈을 하려고 저희 집을 찾아옵니다. 스무 살도 있고, 스물한 살도 있고, 서른 살도 있고, 마흔 살도 있고, 오십 살도 있고.
네. 다양하죠. 음.
그 운에 따라서 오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만둬야 되는 건지, 이거는 여러분들 잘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음. 음.
어떤 분이 찾아오셨는데 가게가 너무 안 나가서 다른 만신집을 찾아갔대요.
네. 어, 예.
어, 찾아갔더니 어, 가게가 나갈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가게가 안 나가더래요. 근데 저희 집에 오셨어요.
음. 네.
근데 내 눈에 저 칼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면도칼.
어, 면도칼.
예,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어, 비방을 쓰기는 쓰는데 비방으로, 비방을 쓴 거는 비방으로 풀어내라. 근데 분명 가게를 가보면 면도칼이 아마 테이프로 붙여져 있을 것이다, 내가.
음.
그 면도칼을 찾아라.
네.
그랬더니 자기는 아무리 봐도 가게에 면도칼이 없다는 거예요.
네.
근데 나는 우리가 이제 황해도 이북에서 영정거리라는 게 있습니다.
음.
영정거리는 그 집안에 안 좋은 물건을 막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을 보다가도 이제 영정물림이 나오는 거예요.
오.
황해도 입국 하신 분들 보면 제가 왜 굿판도 아니고 점상에서 <laughs> 영정거리 안 하시겠지만 그게 칼이 딱 떠오르는 거라.
<laughs> 예.
그래서 가서 했더니 그날 밤에 전화가 왔어요.
음. 네.
에어컨 뒤에서 면도칼, 면도칼이 이렇게 있으면 테이프 이렇게 붙여놨더래요.
네. 누가요?
그러니까 그 전 주인이, 그 전 주인한테 속아서 이 가게를 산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게가 너무 안 되니까 또 팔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도 비방을 쳤고 이 사람도 비방을 치려고 날 찾아온 거죠.
네네.
근데 자기는 칼이 있는지 몰, 몰, 몰랐던 거죠.
음. 그쵸.
근데 내가 그걸 찾아낸 거예요. 자기도 너무 놀란 거지. 면도칼이 나오니까.
음.
내가 칼이 보인다고 했으니까.
정확히 보셨잖아요.
예, 그러더니 에어컨 뒤에 그, 그래서 그게 나오니까 본인도 깜짝 놀랬던 거예요.
예. 저도 놀랐는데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laughs> 어.
비방은 비방으로 풀어라. 그게 정,
음, 물론 비방은 오셔서 직접 들으셔야겠죠.
당연하죠. 비방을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되지.
<laughs>
그건 나만의 주특기인데.
네, 그쵸.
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오늘 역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다음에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들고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고마워요.